창세기 2장 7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기 원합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어제는 사람으로 번역된 아담, 이 아담을 통해 많은 신학자들이 이 아담이 왜 사람을 아담이라 지으셨고 우리가 아는 아담을 왜 하나님께서 아담으로 명하셨는지에 대해서 귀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네 가지였죠. 기억하시죠? 사람은 흙입니다. 흙과 같이 사는 사람이 가장 사람다운 사람입니다. 흙은 수용과 포용의 자리라 했습니다. 흙이 생명의 보고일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이었죠. 두 번째는 지으심을 받은 자가 아담이라 했습니다. 지어진 존재, 피조물이란 뜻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과 짐승 사이에 존재하는 자예요. 사람은 하나님이 돼서도 안 되고 짐승이 돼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 있는 사람과 하나님과 짐승 사이에 우리를 하나님 형상을 쫓아 존재케 하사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시작과 끝의 중심에 있다 했습니다. 우리를 시작할 수도 우리를 끝낼 수도 없는 것이 우리이고, 하나님이 존재케 해주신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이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사람 하십시다. 그 밖에도 아담이 왜 아담이냐에 대한 설은 제가 아는 것만 읽어본 것만 해도 한 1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성경의 한 부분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고민이 있고 또 많은 의견들이 있고 또 그 수많은 의견들 안엔 성경 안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해석을 기인하여 말씀을 기인하여 주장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서 어제는 조금은 특별하게 그런 신학적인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께서 사람만이 가지신 아주 중요한 특이점이 있는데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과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말 생령이 되니라는 사실 성경에서 생령보다 생물로 더 많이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뜻은 그냥 대단한 무엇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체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히브리어는 니시마타 하임인데 살아있는 생명체, 이 정도 생명체, 생물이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많은 목사님들이 저 생령을 가지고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를 의미한다 이런 표현을 했던 걸 제가 꽤 들었는데, 원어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 생령이란 단어는 그냥 생명체로 번역하는 게 훨씬 맞아요. 그래서 새 번역을 보면, 새 번역을 오늘 2장 7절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굉장히 직역을 잘 해놓은 번역 같아요. 그래서 참 제가 갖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생령은 생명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짐승에게도 똑같은 니슈마트 하임이라는 이 표현이 붙어요. 그러니까 생물이 되니라, 생명체가 되니라 다 니슈마트 하임입니다. 특이한 것은 이 생령이 아니라 생기예요. 우리말 생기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네페쉬 하야인데, 이 뜻은 생명의 기운, 생명력 정도로 번역하는 것이 직역하는 것으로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생기, 생명의 기운을 그 코에 불어넣으셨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새 번역 있습니다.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특이하게 하신 행위는 흙으로 빚으신 것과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죠. 그럼 오늘 우리는 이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은 받은 존재니까 뭔가 대단하고 위대한 그 무엇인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짐승은 여러분 땅이 있으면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기운을 공급받지 않아도 짐승은 그냥 땅으로부터 올라왔습니다. 땅아, 짐승과 씨 맺는 채소와 이런 것들을 내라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땅에 명하세요. 물아, 바다야, 생물을 내라. 여기서 이 생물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니슈마트 하임입니다. 생물을 내라 이러면서 막 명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시고 흙으로 빚어 지으시고 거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생기를 불어넣음 받아 삽니다. 이건 인간이 어디에서부터 왔으며 어디로부터 생명의 기운을 얻는지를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이 뭔가 특별한 우리가 짐승과는 구분되는 위대함이야 말하기 이전에, 물론 하나님이 짐승과는 다르게 지으셨죠. 그 위대한 존재가 우리야를 말하기 이전에 우리가 우리일 수 있는, 사람이 사람일 수 있었던 힘, 또 그 사람이 생명을 가지고 기운 있게 힘 있게 살아낼 수 있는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사람이 새 힘을 얻을 때는 언제냐면 돈이 많을 때, 세상의 어떤 가치를 내가 가졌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었을 때, 혹 내가 원하는 것을 빼앗겼을 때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힘과 능은 하나님께 가까이 갔을 때. 반대로 오늘 우리의 힘이, 우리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기운이 없고 위기가 있고 괴로움이 있을 땐, 내 것을 빼앗겼을 때, 어떤 나의 사업이 어려워졌을 때, 문제가 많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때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오늘 우리의 삶에 생명의 기운의 유무가 결정이 된다면 우리는 고난에 대해서, 위기에 대해서 다시 해석해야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위기와 성경이 말하는 위기는 다르다는 거예요. 세상은 내가 원하는 그것을 갖는 것에서 나에게 새 힘이 옴을 말합니다. 아주 대표적인 게 물질, 황금 같은 거죠. 그래서 돈 많아지면 엄청 좋아해요. 신나합니다. 기뻐합니다. 감사합니다. 심지어 찬양하고요. 교회에서도 그런 사람들 간증 세웁니다. 아니에요. 얼마 전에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데 복권 파는 방들 있잖아요. 거기서 우리 정이가 인생 역전이라고 너무 크게 써놓잖아요. 근데 아빠 저기에 인생 역전이 있나 봐 이러더라고요. 그래도 옆에 있던 광희가 그렇지, 인생은 한 방이지. 인생은 복권이 당첨될 때 좋아지는 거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도 옆에 있던 대희가 와, 우리도 복권이나 살까 뭐 이런 얘기를 막 해서 제가 또 한참 차 달리면서 설교를 또 아니라고, 인생 역전은 하나님 앞에 있는 거야 라는 표현을 해줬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 그런 표현을 해요. 네가 수십억이 생기면 인생은 역전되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증명도 끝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뭐 로또 되면 한 달에 500씩 막 나눠주고 하는 이유가 목돈 줘봐야 사람들 다 망한다는 걸 이미 웬만한 사람은 다 알아요. 그게 복권 당첨자들의 최후였고, 복권 당첨자들의 최후는 절대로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인생 역전은 거기에 있지 않아요. 오늘 우리의 인생의 힘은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어 주신 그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기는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예요. 내 수중에 돈이 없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오늘 우리의 인생의 위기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 인생의 능력은 하나님께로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빈약한지 잘 먹고 잘 사는데 진짜 작은 것 하나를 감당하지 못해 힘겨워합니다. 어려운 거 알죠? 저도 남들 하는 만큼 하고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아요.
뭐 남들 다 하듯이 집 한 채 사고 결혼하고 애 낳고 애 키우고 그냥 그렇게 늙어가는 게 쉽지 않아요. 압니다. 얼마나 어려운데요. 그런 얘기를 막 듣다 보니까 요즘 젊은 청년들이 그런 걸 포기하고요. 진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내게 허락하신 그 삶의 현장에서의 어떤 육아, 양육, 어떤 하루하루의 직장에서의 생활, 가정에서의 삶을 굉장히 우습게 여깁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이 모든 것들을 능히 감당하고 남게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이것이 창세기가 우리에게 선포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린 마땅한 것을 포기하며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해야 할 것을 능히 하나님과 함께 감당해내며 사는 자를 넘어 하나님의 복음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해낼 수 있는 은혜예요. 우리 그런 사람 하십시다. 주님이 나에게 생명의 기운을 주님으로부터 내 코에 불어넣어 주셨듯 오늘도 예배를 통해 생명의 기운을 받아가십시오. 이 하루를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생명의 새 힘을 받아가십시오. 그래서 생명력 있는 사람 되십시오. 생명력 없어 꺼져가는 등불같이 살지 마시고 정말 우리 주님이 주신 새 힘을 힘입어 생명력 있게 내게 허락하신 그 삶의 자리에서 가장 가까운 이웃을 사랑하며 내게 허락하신 그곳에서 주님이 내게 부탁하신 일들을 생명력 있게 감당해 가십시다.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지면 당장 나타나는 현상이 모든 게 아슬아슬해집니다. 위태위태해져요. 돈과 상관없습니다. 물질과 상관없고 사실 문제와도 상관없어요. 그 핵심은 하나님과의 거리예요. 오늘 내가 하나님과 멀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위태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운 자는 위기 앞에서도 위태하지 않아요. 요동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약속의 땅을 정탐하고 한 고백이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음을 받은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땅을 악평하며 우리의 인생을 악평하며 살지 마십시오. 내 인생이 어려워서 악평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기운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악평한 것입니다. 성경은 명확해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자에게 승리가 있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자에겐 어떤 좋은 조건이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 땅을 차지해도 그의 결국은 결코 승리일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좋음은 그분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지으셨고 흙을 빚어 지으셨고 우리의 코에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기운이 불어 넣어졌습니다. 오늘도 그 기운 얻어 가십시다. 그 생명력 갖고 내게 허락하신 그곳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아멘.